복면가왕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순서는 뭐야 이거? 날쌘돌이 치타! 노래를 시작해주세요.
<laughs>
다예요? 으르렁 사자!
긁으로 빚어서 생김을 불어넣어 살아 승신은 사람을 만드셨죠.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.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.
와, 잘했습니다. 날쌘돌이 치타 다시 한 곡 더. 무슨 곡 할까요? 응? 날쌘돌이 치타 노래 한 곡 더 하세요. 잘했습니다. 자, 복면가왕 두구두구두구두구 날쌘돌이 치타는 누구였을까요? 가면을 벗어주세요. 와, 우리 지우였어요.
이거. 아직 숨어있어야 돼.
숨어 있어야 돼? 알았어. 웃기웃기 원숭이 노래 불러주세요.
까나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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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만 뛰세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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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상어 내도 다 돈에 주세요.
있어요? 없어요, 없어요 해줘요, 노래.
돈이 나니 돈이 칸 돈에 돈 돈하고 뒤에 좋아 돈을 좋아 간다.